자, 파이크를 잡으면 너희가 뭘 할 수 있지? 어? 야, 각 개좋은데? 이거다! 이거다! <laughs> 와, 미쳤다, 라카나. 아, 이번 판 뭔데, 애들? 또라이급인데? 하는 거. 근데 우리 조합이 또 좋긴 해. 일단 뭐, 워이, 문도 무도? 절대 안 가지. 역개만 봐주고. 이번 판 무작정 그냥 bottom. 그게 맞아. 풀캠 한다는 느낌으로. 맵 요래 요래 봐주면서. <clears throat> 고맙다. 블루도 챙겨주고 진짜 귀한 서폿이네. 넌 도구하지 마라. 어. 너는 서폿이다. 넌 도구가 아니다. 예? 벌써 bubbling 한다고. 제발. 얘들아? 아, bottom 게임 할라 했는데 니들이 그러면 된다고요? 아, 까비. 한주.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모르겠다. 복불복 하자. 그렇지. 야, 일로와. 나 갈리오 오는데. 제발! 슛! 게임 붐! 쉽다 쉬워 그냥. 아, 미드나 파자. 갈리, 그냥 갈리오 밟히는 게 제일 맞다. 이게 맞다 진짜. 갈리오 씨. 아, 좀 빼세요. 해봐 해봐. 아니 해봐. 아니 궁 있잖아 씨. 아, 뭐 좀 해봐. 뜨아! 야, 이거 뭐야? 아, 많이 버텼는데? 뭐야, 두 개나 있네? 개꿀인데? 그래, 이 갈리오 발 풀어준 게 맞았어, 이게 게임이. 자, 이럴 때 뭐다? 내가 봤을 때 갈리오 주도권 있을 때 먹어야 돼, 이거. Help! Somebody help me! 살짝 무리수긴 한데. 그렇지. 와, 뒤집어했다, 근데.
아, 아, 뭐 안 됐냐? 와, 뺏길 뻔했네. 순간 잘못해가지고. 와, 뺏겼으면 사고인데. 나이스! 어, 잘하는디? 트위치? 아니, 온다니까. 온다고. 오! 뭔데 이거? 아, 뭐니까 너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여기까지 하자. 포기한 것 같은데? 자, 강타 안 쓰고. 뭐 우야라고. 아, 니 오면 뭐 할 건데. 파이크 져서 놀고 있는데. 나 놀고 있는 게 아니니? 아, 빼자 빼자. 야, 간다. 빨리 해야 되는데. 개나이스고. 근데 지금 이런 판은 솔직히 팀이 잘해가지고 잘하진 않네요. 약간 갈리오한테 붙어주는 느낌? Dive go, dive go, dive go, dive go, let's go! Go to the party. 빙빙 돌아가는. 야, 일로와. 아씨, 제발 형님. 내가 줄게, 씨. 갈리오야! 아! 너 때려야지, 때려야지. 이런 씨. 잠깐만, 이거 잘 싸워야 되는데. 자, 제발. 나이스. 개짜리. 이발라. 이거 미포를 가야 돼. 야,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해, 빨리 해. 그러니까 미포를 잡아야 돼, 이 새끼 이거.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깔끔하잖아, 한타. 아, 저거 쳐봐, 누가. 아이, 알아. 가, 가, 가. 와, 둘 다 먹으면 그냥 싸비등인데, 이거. 이번에 시즌이 좀 에, 몬, 에픽몬스터 너무 중요해서.
아, 더블만 쓰면 되거든, 나. 어때? 빡세지? 빡세지? 잡아! 그렇지. 자, 파이크를 잡으면 너희가 뭘 할 수 있지? 어? 야, 각 개 좋은데? 이거다! 이거다! <laughs> 와, 미쳤다, 라카나. 아, 이번 판 뭔데, 애들? 또라이급인데? 하는 거. 근데 우리 조합이 또 좋긴 해.
Oh my goodness!
나이스. 어차피 못 들어오거든. 빙빙 돌아가는 회전 오공처럼. 그냥 들어가면 이기는데? 야, 니들 한타로 못 이겨. 미안한데. 니들 조합은 사일이 잘해야 되는 조합인데 이 사일이 그지같이 하는데 어떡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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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살짝 조심해야 되긴 해, 타이밍이. 아, 여기서 한 번 한타 잘하면 우리가 이기긴 하는데. 절대 질 수가 없다, 근데 한타를. 야, 뭐 좀 깨봐! 그렇지, 씨발. 그래, 이러면 이겼잖아, 그냥. 어, 땡겨줘. 오케이. <laughs> 나이스! 지지. 인베 온다고? 씨발, 그럼 가야지, 인베. 야, 앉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뽀삐 벽궁 믿는다. 야, 너 믿고 가는 거야, 진짜. 아, 그래, 뭐, 먼저 들어가자. 아, 그래, 그래. 야, 그 왜 들어가? 아, 그냥.
목표를 포착했다.
야, 티모야, 뭐 벌써 피가 그렇냐? 아, 잠깐만. 티모야, 보이지? 너 이거 씨 봤으면 진짜 빙구다. 나 삼렙 찍고 갈 거야. 너 진짜 당해주면 호구야. 아, 무조건 봐줘야 된다, 이거. 무조건 간다. 리신 안 온다? 이거 정글 아님. 봐봐, 씨발, 나 간다. 야, 아, 진짜 이거, 아, 이걸 왜 안 빼고 있냐? 아, 미친놈아, 진짜. 아, 미친놈, 진짜. 아, 미친놈아! 무조건 오거든? 할만하잖아.
나 빅토르 있는데. 아, 이 못 받았어? 봐봐, 봐봐. 아씨, 진짜. 아, 갱을 다 막아줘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리신 봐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나 없잖아. 따, 씨, 제발. 잠깐만. 아, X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뭐 삼 렙이냐 이 새끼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끌어왔어. 어, 잡아. 아, 씨발. 나 살짝 돌 던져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가, 내가 다 먹을게. 이건 좀 니들 못 믿겠다. 야, 어. 하는 게 좀 꼬름해서. 빅토르한테도 킬을 줄 수 있긴 해. 고맙습니다. 맛있네요. 제라스씨. 정글 차이가 많이 나죠, 좀. <laughs> 아, 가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가고 있긴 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마킹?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맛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얘들아 먹고 캐리할게 그냥. 가는 중. 실상 바로 가도 되긴 해. 가면 웃짤낀데. 깡!
처치했습니다.
짱돌 아프지 이 새끼.
목표를 포착했다.
나랑 놀자. 나랑 놀자. 나랑 놀자. 벅.
생중입니다.
<laughs> 아, 팬 서비스예요. 예. 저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제라스씨. 그냥 불지부터 봐. 아, 괜찮아, 괜찮아. 예. 누가 막을 것인가? 이 스카너 자기 누가? 아, 강심 이걸 안 주네 진짜. 서럽다 서러워. 어, 템포 올려. 발 템포 올려. 야, 그거를 씨발.
나이스! 아뭐 뽑기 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리신아, 너는 나보다 못하네, 리신을. 좀 나가라, 너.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팔. 안 갈래? 뒤질래? 어이, 나 체급 왕인데 지금. 차려, 차려, 차려. 야, 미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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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오케이. 어, 목표물 포착. 잠깐. 쓰리, 투, 원. 슛! 아니, 이제야 너는 스카너 오는 거 모르냐, 이거? 잘 가요. 어, 이게 안 맞아? 야, 뭐야? 누가 날렸냐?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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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아군이 당했습니다.
차렷. 내놔, 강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아, 오 초. 기다려, 기다려. 슛! 뿡! 도이치야, 늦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씨끼들 봐라. 차렷! 차렷!
처치했습니다.
호구로 보이나, 이게. 차렷! 차렷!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열중 시험 말고 차렷! 끝내. 아, 이번 판 졸라 잘했다, 그냥. 리신? 동선 오는 거? 팀원은 P라 죽었지만 바텀 동선도 그냥 봐주고 그냥 완벽했어, 그냥. <laughs>
소환사의 게임을.
캐리. 시캐리.